이슈포커스 시간입니다. 최근 사직체육관을 이용하는 프로농구단이 바뀌면서 사직동 일대의 변화가 일고 있죠. 여기에 더해 부산시의 사직구장 재건축 계획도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노후화된 사직구장 개선, 과연 결실을 맺을 수 있을까요? 부산시의회 도용회 의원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의원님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최근 사직동 체육시설에 관한 이슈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물론 사직체육관 얘기긴 한데 이로 인해서 사직구장에 관한 이슈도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떤 얘기인가요?
어, 지난 유월 달에 그 케이티 남자 농구단 자체가 어, 부산시와 논의 없이 연고지를 부산에서 수원으로 옮겼습니다.
네.
어, 그러다 보니까 부산 시민들이 굉장히 화가 났죠.
네.
어, 이게 수도권 일극주의 또 하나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지금은 케이티 농구단이 쓰고 있던 사직 실내체육관 자체를 일단 여자 농구단이 일단 들어갔습니다.
음.
그런데 사직 실내체육관 장대 굉장히 좀 낡았습니다. 사직 야구장, 사직 그 실내체육관도 그렇고, 그와 함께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사직 야구장도 새롭게 생겼는데, 사직 야구장도 똑같이 삼십육 년이 지나다 보니까 굉장히 낡았거든요.
그쵸. 네.
근데 부산 시민들의 입장에서는 야구장이 너무 낡다 보니까 주변에 엔씨나 대, 대구의 어떤 라이온스 그 구장 같이 이런 구장들 보면서 굉장히 어떤 화가 나는 거죠. 우리는 왜 낡은 구장을 쓰느냐, 뭐 이런 문제들이 있다 보니까 시민들이 불편해서 새로운 야구장에 대한 수요를 느끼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맞습니다. 이 사직구장은 부산의 대표적인 스포츠 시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상징성도 있는 만큼 시설 개선이 꼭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인가요?
이 사직 야구장에 대한 어떤 개선의 문제, 재건축의 문제는 한 십 년 전부터 계속적으로 어떤 얘기되어 왔던 문제고, 이천십구 년도에는 사직 야구장 중장기 발전 마스터 플랜이 시에서 만들어졌어요.
네. 네.
만들어져서 그 안에 보면은, 어, 재건축이나 리모델 이런 문제가 있고, 이천십구 년부터 실제적으로 롯데 측과 이 문제에 대해서 논의해 왔습니다.
음.
그런데 이 롯데 측 같은 경우는 실제적 필요성을 느끼지만도 세부적인 거로 들어갔을 때는, 어, 본인들 문제를 좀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시 측 같은 경우는, 어, 이거를 좀 복합 문화시설로 좀 만들고자 싶은 거 있고, 어, 그 롯데 측 같은 경우는 지금 시대적으로 인터넷이 좀 많이 어떤 상업적으로 쓰이기 때문에 어, 그런 것을 좀 복합 상업시설 말고 야구장만 순수하게 새로 짓자, 뭐 이런 거에 있어서, 어, 서로 간에 조금, 어, 논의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음. 음, 네. 이 말씀대로 사직구장 개선에 대해서 그동안 여러 차례 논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변하는 게 없으니까 시민들은 좀 답답함을 느끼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럼 지금 제대로 진행이 안 되는 결정적인 이유가 있을까요?
크게 세 가지로 보는데 예산의 문제가 제일 크죠.
네.
예산을 할 때 야구장을 지을 땐 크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음, 네. 네.
하나는 어떤 개방형이 있고 또 하나는 돔형이 있는데 지금 사직 야구장은 개방형이죠.
네.
요, 요런 야구장을 만드는데 보통 한 이천억 정도 듭니다.
아,
그리고 어떤 돔형을 만들 때 돔형은 어, 폐쇄형하고 개폐형이 있는데 폐쇄형 같은 경우는 한 삼천오백억이 들고 지금, 지금 고축이 그렇죠.
네. 네.
그리고 개폐형 같은 경우 우리가 열고 닫는 건데 보통 사천억 정도 듭니다. 이런 야구장을 만드는데 시에서 어떤 모든 예산을 대기는 금액이 너무 크잖아요.
아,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타구장도 마찬가지로 뭐 구단에서 일정하게 내고 정부에서 일정하게 내고 그리고 부산시에서 내는 그렇게 삼자 주체가 같이 어떤 공동 부담하는 형태거든요.
음,
이런 형태로 앞으로 가야 된다. 아, 저는 생각을 하고 요, 요 안에서 논의가 좀 많은 것 같고 지금 롯데 두 번째로는 롯데의 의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롯데 같은 경우는 어떤 야구장, 야구단은 당연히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문제는 그 이 그룹 측에서 돈이 나와야 되거든요.
네.
이쪽에서 조금 어려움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또 부산시, 부산시 같은 경우도 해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롯데 측과 여러 번을 만났지만도 이 구체적인 협상안이 안 나왔어요.
네. 음,
보다 적극적인 어떤 의지가 필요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맞습니다. 지금 부산시가 사직구장 재건축에 이렇게 열을 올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구체적인 검토를 하겠다는 건데 이번에는 좀 기대를 해봐도 될까요?
예, 이번에 <laughs> 꼭 돼야죠. 돼야고 실제로 이번에 새로운 시장이 오면서 그 열두 개의 장기 표류 과제를 선정을 했거든요.
네. 네.
그 중에 어떤 사직 야구단 재건축 문제가 있습니다. 이건 제가 적극적에서 넣었고요.
음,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실제로 이번 그, 어, 시정에서 꼭 해야겠다라고 하고 시월부터 어, 이 문제에 대해서 어, 투자사업 사전 심사를 진행을 할 겁니다.
네. 네.
심사를 할 거기 때문에 그 진행하리라고 보는데 문제는 이 야구장을 새롭게 지금부터 시작한다 하더라도 이천이십구 년이나 삼십 년이 돼야지 이제 맞춰요.
네.
사직 야구장을 짓는데 어떤 삼 년 정도 걸리는데 그 안에, 어, 여러 가지 어떤 그 절차를, 행정적인 절차를 밟는데 한 오, 육 년이 걸리는 거죠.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절차를 최대한 당기면서 실제적으로 야구장이 만들 수 있게 하는 것, 그리고 대체 구지 구장 자체를 만, 어, 찾는 것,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게 꼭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이렇게 야구에 열광하는 팬들이 굉장히 많은 부산인 만큼 시민과 선수를 위한 스포츠 시설이 다시 새롭게 태어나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